제네시스를 타려면 1년에 만 원 정도가 유지비로 들어가게 된다. 그러니까 필요로 할 때마다 다 전액 택시를 타고 다닌다고 하더라도 제네시스를 뽑아서 내는 비용의 3분의 1도 안 될 겁니다. 본인 소득보다 더 비싼 차를 타잖아요. 저는 진짜 인생 꼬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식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방송과 유튜브에서 머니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김경필 멘토입니다. 자동차는 필수재냐 사치재냐, 이게 참 애매한 것이 서울 수도권이라든지 광역시 같은 경우는 대중교통이 굉장히 잘 발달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굳이 사실 차가 없어도 뭐 생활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외곽을 간다든지, 저 같은 경우도 뭐 KTX가 안 닿는 곳은 차를 끌고 강의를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차는 필수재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걸 교통수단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흔히 얘기할 때 지위재라고 얘기하는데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한국 사람들이 차에 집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제네시스라는 차는 현대자동차의 프리미엄 브랜드죠. 근데 왜 최근에 인기가 있어졌느냐? 소득이 그래도 조금 높은 젊은이들 같은 경우는 BMW나 벤츠 같은 외제차를 타려고 하다가 외제차를 타면은 뭔가 카푸어 소리를 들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 그래서 아반떼를 타기에는 조금 흔히 얘기해서 간지가 안 나고, 그러다 보니까 택하는 차가 제네시스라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 세대 때는 그랜저를 탄다 그러면 성공, 이런 어떤 공식이 있었는데, 지금은 제네시스를 탄다 그러면은 굉장히 성공, 이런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가 어떤 물건을 구입할 때 그 성능이 일정 기간 동안 지속될 것을 가정을 해서 한꺼번에 많은 돈을 지불하는 것을 내구재라고 합니다. 다른 내구재들은요, 특별히 타고 나서 많은 비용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자동차는 탈 때 들어가는 비용뿐만 아니라 유지비라고 하는 비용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차를 살 때는 왜 6개월 이내 소득 정도 수준을 사라고 하냐면, 차를 살 때의 부담도 있지만 차에 들어가는 비용이 차량 가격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계산을 해보니까 보통 차량 가격의 2% 정도가 유지비로 들고 차량 가격의 1% 정도가 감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제네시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보거든요. 엔트리 모델로 봤을 때는 한 6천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물론 여기엔 취득세가 빠져 있는 거긴 한데 감가는 차량 가격의 1%, 그러니까 우리나라 차들은 보통 5년 정도를 타면은 60% 정도는 감가가 됩니다. 1% 정도를 얘기하면 한 달에 60만 원 정도는 계속해서 차량 가격이 소비되는 거죠. 거기다가 2% 정도의 유지 비용이 든다 그랬으니까 6천만 원에 2%면 120만 원 정도 되죠. 유지 비용과 감가를 합치게 되면은 180만 원이 매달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걸 1년 12달로 해보면 1년에 2160만 원 정도가 유지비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사실 대중교통으로 또는 택시를 타고 다닌다라고 하면 아마 필요로 할 때마다 그냥 다 전액 택시를 타고 다닌다고 하더라도 자동차를 뽑아서 내는 비용의 3분의 1도 안 될 겁니다. 그만큼 차에 들어가는 비용이 많기 때문에 차를 탈 때는 자기 소득의 6개월 이내에 차를 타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6천만 원이 6개월 소득 이내로 들어오려면 월 소득이 1천만 원은 돼야 된다라는 이야기인데, 월 소득이 1천만 원 정도 되는 사람이 제네시스를 안 타고 그 이상 차를 타잖아요. 어떤 일이 생길지 궁금하시죠? 미래의 가난을 확정하는 거죠. 본인 소득보다 더 비싼 차를 탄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소비 성향이 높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450만 원 정도를 버는 사람이 이제 첫 차를 탄다. 한 2,500만 원 정도 되겠죠. 2,500만 원이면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아반떼 정도 너무 좋더라고요. 뭐 소나타나 그랜저를 타려면 소득이 600, 700은 돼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제네시스를 타려면 800, 900, 1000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자기 소득에 비해서 얼마나 비싼 차를 타느냐는 허세가 얼마나 있느냐를 나타내는 허세 지수입니다. 차라고 하는 거는 지위제의 성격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좋은 차를 타고 다니면 덜 무시를 한다. 그 말은 저도 맞는 것 같아요. 아주 뭐 굉장히 고급 차를 타게 되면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좀 지위가 높은 사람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약간 좀 움찔한 것도 있고, 뭐 저조차도 약간 그래요. 그런데 이거야말로 이제 굉장히 허세라는 거예요. 사실 100억 정도 내가 있다 그러면 페라리 같은 거, 람보르기니 같은 거 막 사지 않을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실제 100억 있는 사람들을 가서 만나보면 페라리나 람보르기니를 안 탑니다. 왜 안 타냐 그러면 그런 걸 왜 타? 이렇게. 한마디로 내가 가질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더 갖고 싶었던 걸 수 있는 거예요. 언제든지 가질 수 있는 거라면 그렇게 굳이 갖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고 싶은 차가 뭔지 그 차의 가격을 인터넷에서 조회해 보시고 나누기 6을 하십시오. 나누기 6이 좀 그러면 나누기 9를 하세요. 그럼 뭐 예를 들면 그게 700만 원이다. 내 소득이 700만 원 되는 날 그 차를 탈 수가 있다. 300, 400인 분이 결혼을 해서 2인 가구가 됐다. 그래서 둘이 가구 소득이 800이 됐다. 그러면 제네시스 제일 작은 거 뭐 안 탔으면 좋겠는데 탈 수 있겠죠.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300, 400인 1인 가구가 제네시스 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7, 800 벌 때까지 소득을 올려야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탔다가는 저는 진짜 인생 꼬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인생 꼬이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걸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고 실수했을 때 돌이키는 사람이에요. 내가 재테크를 잘해봐야 되겠다, 미래의 경제적 안정을 이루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잘 안 돼. 근데 오늘 이 영상을 봤더니 아, 근본적으로 내 소득에 비해서 너무 비싼 차를 타고 있었다. 아, 이게 진짜 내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구나. 정말 느꼈다면 헤이딜러에 내놓으세요. KB 차차차에 내놓으세요. 그러면 되는 겁니다. 행동에 옮기지 않는다면 미래는 안 바뀌는 거죠. 그런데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 얘기해도 10명 중에 8명은 안 바꿉니다.
지금 서울의 아파트의 중위가격 아파트 지금 이제 10억이 넘었다라고 하거든요. 그렇다면은 서울의 중위가격 아파트를 1인 가구가 산다라는 것은 그분이 엄청난 고소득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사느냐? 뭐 예를 들면 아파트가 아닌 오피스텔이나 연립이나 빌라로 눈을 돌리는 사람들이 많죠. 자, 그런데 궁극적으로 오피스텔이나 연립, 빌라 같은 경우는 자산 가치가 없어요. 자산의 가치가 없다는 건 안 올라요. 주택 가격이 오르는 건 사람들이 그 집이 앞으로 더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하고 그 집에 대해서 수요가 붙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유효 수요라고 합니다. 유효 수요가 따라와야지 집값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유효 수요라는 건 사람들 머릿속에 아, 저 집은 어느 정도 올라갈 것 같대라는 기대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연립이나 빌라는 전세 사기라고 하는 것이 대한민국에 생기면서 과거보다 엄청나게 더 인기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아파트 말고 연립, 빌라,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상승률이 굉장히 제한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집을 사면서 이것이 어느 정도 좀 올라주기를 기대하는 자산으로서의 효과는 아파트 외에는 그냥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직장인이 아파트를 살려면 혼자 돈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누구 돈이 들어가 있냐? 배우자 돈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엄마 돈이 또 들어가요. 그럼 부모님의 등골을 빼라는 얘기냐? 등골을 빼라는 건 아닌데 좀 도와줘야 돼요. 뭐 예를 들면 빌려줄 수라도 있잖아요. 자, 그러면 엄마 돈만 들어가면 되느냐? 안 되죠. 예를 들면 시엄마 돈이 또 들어가요. 또는 장인 장모 돈이 들어가요. 거기에 정책적 도움이 있다면 더 좋겠죠. 그 다음에 은행 도움이 좀 필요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집이라는 건 뮤추얼 펀드예요. 내 돈으로 사겠다라고 설계를 하다 보면 답이 안 나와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지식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책이 나오게 되는데 아파트 관련된 책이에요. 이 책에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느냐? 사실 여러분 놀랍게도 아파트 가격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상승할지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 아파트 가격이 오늘 샀는데 올해 1년, 내년 한 2, 3년 안에 얼마나 오를지는 아무도 몰라요. 단기적으로 집값 변동을 예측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금리, 경기, 공급량 이런 것들의 영향을 받는 거거든요. 근데 기간이 짧아서 어려운 거고 이게 10년 정도 되거나 20년 정도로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10년 평균 상승률, 20년 평균 상승률은 맞추기가 매우 쉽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집이라고 하는 자산은 기대 인플레이션에 수렴하기 때문에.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뭐냐? 지금 시장에서 대한민국 경제가 판단하고 있는 앞으로의 10년간의 인플레이션. 보통 이거를 우리가 국채 10년물 금리라고 합니다. 자, 국채 10년물 금리는 2000년대에 들어와서 7, 8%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러면 그때 집 산 사람들은 어때요? 10년 평균 수익률이 매년 7, 8% 올랐습니다. 왜? 7, 8%일 때 집을 샀으니까. 그러면 지금은 2.5에서 3% 사이 왔다 갔다 합니다. 반올림해서 3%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내가 집을 산다면 10년 정도 앞으로의 평균 상승률은 3%에 수렴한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집이라고 하는 자산은 오늘 내가 사고 다음 달에 파는 게 아니잖아요. 주식이 아니잖아요. 어차피 내가 산다면 거기서 10년, 20년 살 수도 있고 판다고 해도 10년 이상은 보유할 거잖아요. 그렇다면 답은 딱 정해져 있어요. 3% 오르는 아파트를 살 거냐. 많은 분들이 얘기하죠. 지금 예금금리가 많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한 2% 되고 배당 성장형 ETF에 투자해도 배당을 거의 한 3.5에서 4% 주고, 그럼 굳이 3% 오르는 아파트를 살 필요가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파트는 내가 들어가서 살잖아요. 내가 만약에 이 아파트를 안 샀으면 어딘가에 전세자금 대출이자나 월세를 내고 있겠죠. 그거 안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3% 오르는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아파트의 시세 차익인 자본 수익으로 과거처럼 엄청난 돈을 벌 수는 없지만 안 사는 것보다는 사는 것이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 좋은 거 다 알죠. 근데 신축 아파트는 구축될 거 아니에요. 물론 내가 전세를 산다, 월세를 산다 그러면 신축이 좋죠. 왜냐하면 그것은 내가 똑같은 돈을 지불하고 사용가치를 내가 누리는 거니까. 그런데 내 집을 산다는 것은 많은 자본이 투자가 되고 또 대출까지 받아서 이자를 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빠져나올 때, 그러니까 그 집을 팔 때에 미래 상대적 가치가 좀 높아야 내가 자본소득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신축이라는 거는 위치 가치라는 것은 안 변하죠. 시간이 지난다고 강남이 제일 나쁜 동네가 되겠냐고요. 아니잖아요. 그러나 건축물에 대한 신축 가치는 어때요? 지금은 내가 살 때는 새 거라서 좋았는데 내가 나중에 10년, 20년 팔 때 보니까 구축이 됐다. 그러면 사용 가치는 떨어지는 거죠. 내가 집 샀는데 뭐 거꾸로 가도 돼요? 집값이 아니잖아요. 그런 걸 생각한다면 되도록이면 구축을 사라라는 거죠. 왜냐하면 구축은 이미 집값에서의 신축 가치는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로지 사용 가치에만 돈을 쓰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5억으로 집을 살려고 그러는데 위치가 너무 좋은데 조금 낡아서 5억인데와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새 거라서 5억인 집, 어떤 거 살 겁니까? 위치가 안 좋은 5억을 샀다가 나중에 신축 가치 다 빠지고 나면 자본소득은 기대할 수 없게 된다라는 이야기죠.